예, 안녕하세요. 마스터욱입니다. 오늘은 마스터욱의 신제품이 하나 나와가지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뭐야? 형 광고 방송이지 하고 끊으실지 모르겠지만 또 나름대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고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품이 나오면 저만 또 이렇게 사용하지 않는 거 아시죠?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벤트가 있으니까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새로 나온 이 신상 가방을 함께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냥 크로스백입니다. 뭐 별거 없어요. 우리가 보통 아는 크로스백인데 좀 더 각진 크로스백을 만들었습니다. 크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세 페이지가 여기에 있으니까 상세 페이지 들어가시면 크기를 가늠하실 수가 있고요. 보통 제가 맸을 때 이런 느낌의 이미지들 보이시죠? 이런 느낌의 크기 정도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기존의 크로스백보다는 조금 더 각이 진 녀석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또 각이 굉장히 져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녀석들이 있습니다. 10만 원 저기 멀리서 파는 아이들, 예, 그런 아이들보다는 조금 더 물렁한 느낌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보통 나이키 브라질리아 요런 너무 물렁한 애들과 각진 아이들의 중간 정도라는 느낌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생긴 건 앞쪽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만큼 두께감에 포켓이 하나 더 들어있고, 위에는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밑에 쪽에는 크로스백이니까 바닥에 놓아야 될 일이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, 그렇죠? 이런 식으로, 예, 여기 밑에다가 미끄럼 방지와 함께 가방이 땅에 그냥 닿는 걸 방지하는 이런 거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걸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손잡이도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나는 뭐 어깨에 걸기 싫으신 분들은 이 고리 탈착하셔가지고 그냥 들고 다니셔도 괜찮은 녀석입니다. 가장 큰 특징은 이 안쪽에 있어요. 안쪽에 있고, 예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 먼저 설명을 해야 돼. 제품을 만들었으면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야 되는 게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안쪽에는 이렇게 보시면 빨간색으로, 뭐 역시 농구는 건빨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건빨로 되어 있고요. 안쪽엔 주머니가 두 개 있어요. 그래서 뭐 테이핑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가볍게 넣을 수 있게끔 들어가 있고, 이쪽에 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속옷이라든가 신발, 그리고 농구공 이렇게 같이 넣을 수가 있는데, 이 칸들이 여기가 이제 벨크로로 되어 있어요. 아시죠? 요즘에 많이 있습니다. 뭐 약간 카메라 가방처럼, 아우, 예, 벨크로로 되어 있어요. 벨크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크기의 어떤 그런 칸을 맞춰가지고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그래서 요거 부분을 만약에 빼놓고 통으로 쓰시면 아무래도 각이 조금 더 덜 지기 때문에 좀 더 유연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이렇게 딱 부착을 해놓고 자유롭게 쓰시면 좋겠죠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딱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사실 가방의 설명은 이게 답니다. 그래서 항상 마스터욱이 나오면, 신제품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도 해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같이 공유를 하고 있는데요. 일단 마스터욱에서 어떤 제품을 또 만들었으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세 분 추첨해서 지금 보시는 마스터욱에 새로 나온 크로스백, 각이 진 크로스백 요 녀석, 이거 들고 다니면 간지가 좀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녀석을 드릴 테니까 어떤 제품을 만들었으면 좋은지 여러분들이 간단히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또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재질을 말씀을 안 드렸어요. 지금 보이실 때 영상에서 어떻게 좀 나올지 모르겠지만 보통 우리가 아까 얘기하는 나이키 브라질리아 같이 얇고 흐적거리는 재질은 아니고요. 약간 방수가 가능할 것 같은 굉장히 두꺼운 느낌의 약간 고급스러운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딱 만져보는 순간 그 저가형들보다는 훨씬 더 퀄리티가 좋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이런 지퍼들도 나름대로 다 이런 지퍼들, 이런 고리들도 나름대로 다 하나씩 신경을 써가지고 만들었으니까 이런 디테일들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가격이 나름대로 저는 개인적으로 메리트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구매는 상단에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그런 식으로 이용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신제품으로 여러분들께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